대전광역시 동구 가양동에 있는 조선 숙종 때 학자인 우암 송시열이 숙종 9년 1683년에 강학을 위하여 지은 별당 남간정사는 불타 정조 때 증축한 것으로 1989년 3월 18일 대전광역시 유형문화재 제4호로 지정되었으며 남쪽으로 흐르는 계곡의 시내 위에 지은 정사로 학교의 역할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기국정은 일제시대 소제동에서 옮겨 지었으며 선비들이 구기자와 국화의 무성함을 보고 건물 이름을 기국정이라 불렀습니다. 구기자는 가족의 단란함을 의미합니다. 남간정사는 앞면 4칸, 옆면 2칸의 규모이며 병자호란 때 청나라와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 주장했던 김상헌 군의 손자 고건 김수준님이 현판을 만들었습니다. 두 칸의 대청마루 중심으로 왼편은 앞뒤 통칸의 온돌방이 있으며 지붕은 옆면으로 볼 때 팔자 지붕을 한 팔자 지붕이며 후면에서 출입을 했습니다. 송시열이 심은 배롱나무는 여름에 꽃을 피웠다고 합니다. 송시열의 문집인 송자대전 목판을 보관한 자판각은 대전 유형문화재 제1호로 영조 화양서원에 보관되었다 일제강점기에 불타 1929년 여기에 판목하였습니다. 문이 세 개인 외삼문 명정문은 밝은 학문의 세계에 바른 마음을 갖고 들어오는 뜻이고 내삼문은 강학과 사당에 위치하였습니다. 마음을 곧게 쓰라는 뜻을 지닌 이직당, 선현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라는 견내재, 매사를 심사숙고하여 결정하라는 심결제, 모든 괴로움을 참고 또 참아야 한다는 인암각, 모든 일을 명확하게 하고 마음을 맑고 밝게 하라는 선비들의 공부방 명순각, 우암 송시열, 수암 권상하, 석곡 송삼민 세 분을 모시는 사당으로 매년 봄과 가을에 제향을 지내고 있습니다. 유물관은 코로나에 의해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연꽃이 있는 덕포루는 아이들과 어른들이 책을 읽고 싶게끔 하게 하는 예쁜 곳입니다. 벚꽃이 피는 봄, 배롱나무 꽃피는 여름, 단풍이 물드는 가을, 설경이 펼쳐지는 겨울, 우암사적공원이 아름답지 않은 계절이 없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좋은 추억 남기실 바랍니다.